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카이스티비의 종이접기 채널에 저 크루저버더 김어진이 이렇게 더빙을 하는 이유는요, 제가 사실 카이스티비에 제가 아는 지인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번에 카이스티비 종이접기 채널의 운영자이며 이제 만들어준 사람이에요. 카이스티비 어, 즐겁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만큼, 오늘만큼은 처음이기 때문에 제가 진행을 했어요. 제가 설명을 한 거니까 어, 카이스티비 제대로 된 영상은 다음부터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크루저보다 김어진입니다. 이오제이아이엔 제 원래 본 채널 이름이었죠. 그쪽에서 S보드 채널 트릭 할 때 나왔던 친척 동생이 이번에 어, 종이접기 채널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닉네임도 같이 만들었는데요. 닉네임이 뭐죠?
카이스티비의 카이스입니다.
카이스티비의 종이접기 채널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천둥에 놀란 친척 동생 표정 하고, 자, 이제 자신의 종이접기 실력을 보여주시죠.
네. 예.
자, 빨리빨리 하세요.
아, 일단은 새를 보여줄 건데요. 이렇습니다.
새는 조금 퀄리티가 떨어지면서,
예. 그렇게 멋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원래 꼭 이거 거꾸로 했어요. 이게 원래
아, 네. 네.
이게 뭐지?
네, 다음이고요.
예. 예.
자, 저건 망, 망했고요. 그냥 이거. 자, 자, 다음 거.
<laughs>
이제부터 퀄리티가 점점 점점 높아집니다.
이번엔 포켓몬 독침봉입니다. 예, 이렇습니다.
자, 독침봉. 여기 날카로운 독침까지 세세하게 표현해놨습니다.
그냥 날개고요. 이쪽은 날개입니다. 날개. 그리고 이쪽은 얼굴이요. 얼굴은 진짜 못 만들겠어요. 얼굴은 제가 제가 진짜 못 만들겠습니다. 얼굴은 잘못했습니다. 예, 그렇고요.
자, 그 다음 천둥의 논란. 진짜 동생 표정.
어, 죄송해요. 어, 정말 죄송해요. 아, 저 천둥이 진짜 싫어해요. 저 무-, 엄청 무서워하거든요. 저 어렸을 때 천둥 보면 울, 울었어요.
아무튼 천둥 얘기는 이제 그만하고 다음 걸로 넘어가죠.
네, 다음 거는 퀄리티가 광, 굉장히 높습니다. 네, 이 독침봉보다 한 네 배 정도 높습니다. 그 다음 포켓몬은 제르네아스입니다. 전설의 포켓몬 제르네아스요. 어, 누구도 아, 만들 수 없습니다. 제르네아스는 솔직히. 그렇지 않습니까? 보여드리겠습니다. 나갑니다.
야, 이 뿔. 이 사슴과 닮은 뿔.
얘 보세요.
자, 괜찮습니다. 자, 다음에 퀄리티가 짱짱 높은 메, 메가 레쿠자입니다.
아, 그, 마- 그건 마지막에 해야죠.
아, 메가 레쿠자는 마지막에?
네.
네.
이, 그 다음에 이베타르요.
자, 메가 레쿠자와 한때 싸운 이벤타르.
와. 와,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이 날개까지 섬세하게 다 하나하나 표현해내고,
이거, 이거 접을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발톱.
와.
발톱이 상당히 잘 된 것 같아요.
꼬리도, 손도 다섯 개였잖아요. 이베타르가. 다 다섯 개로 보여줬어요.
천둥의 논란, 직접 성수의 표정, 쓰리.
어이씨, 무슨.
아무튼, 자, 이제 맨 마지막 퀄리티가 짱짱 높은 이벤타르와 한때 싸우던 메가 레쿠자.
나갑니다!
와,
와!
메구 레크, 메, 아! 메가 레쿠자 보십시오. 이 섬세한 입. 와, 입 보세요, 입. 입도 이렇게 벌려놨고, 위에 뿔, 뿔 두 개 만들어놨고, 이 밑에 수염. 와, 이거 다 긴 거, 이거 다 수염이에요, 이거. 와, 이거 꼬리로 진짜 잘 표현해놨고, 이 수염 하나하나를 다 꼬아서 만든 거예요, 종이접기로.
와.
산 거 그런 거 아니고요, 진짜 종이에요.
저가 그리고 창작했습니다. 이거 뭐 유튜브 그런 채널에 뭐 오렌징 뭐 뭐 아무거나 그런 채널에서 보는 게 아니에요.
이 친구가 직접 다 창작으로 만드는 거예요. 놀란 표정 사.
뭐예요?
자, 아무튼 이렇게 이 친구가 직접 다 창작으로 만든 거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직접 이 친구가 소개를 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꼭 눌러주세요.
카이스티비 안녕.
다음에 봐요. 다음에 봐요.